유닛 13 수능 분석입니다. From an evolutionary perspective, evolutionary 진화론적인, 진화적인 perspective, 인식, 측면, 진화론적인 측면에서, 관점에서 aggression, 공격성은 can be viewed, 보여질 수 있습니다. 간주될 수 있습니다. 뭘로써 간주될 수 있냐면 adaptive behavior, 적응적인 행동, 적응 행동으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At least in some situation. 적어도 몇몇 상황에서는. 적응 행동이 뭐야? 자기가 살고 있는 이 환경 속에서 적응하려는 행동이잖아. 그 환경에 맞춰서 잘 어떻게 살아가겠다. For instance, 예를 들어서 competition for desirable mates, 경쟁, 뭐를 위한 경쟁? 뭐 먹고 살기를 위한 경쟁, 뭐 의식주를 위한 경쟁 이게 아니고 for desirable mates. Desire이 욕망이잖아. 그러니까 다들 원하는 정말 예쁘고 뭐 늘씬하고 아무튼 뭐 아이를 잘 낳고 새끼를 잘 낳고, 여기선 동물이니까 뭐지? 어떻게 얘기해야 되지? 매력적인 배우자를 위한, 그 매력적인 배우자를 차지하기 위한 경쟁은 종종 intense, 치열하고 격렬합니다. 그리고 그래서 one way to win in such contest, 그러한 competition, 그러한 경쟁에서 이기는 하나의 방법은 is through aggression. 뭐를 통해서냐면 공격성을 표출하는 거야. 공격성을 통해서입니다. Against potential rivals. 잠재적인 라이벌에 적대하는. 내가 이 뭐지? 이 공작새가 특히 그렇잖아. 공작새라든지 또 뭐가 있지? 아무튼 동물을 이렇게 예를 들어서 생각해봐. 이 암컷한테 이렇게 막 내가 막 구애를 하고 있었어. 근데 저기 다른 수컷이 싹 지나간단 말이야. 그러면 암컷한테 구애를 막 하다가 그 수컷을 막 공격을 하는 거야. 왜냐하면 얘는 잠재적인 라이벌이니까. So, especially for males. 그러니까 특히나 남성, 그러니까 수컷에 있어서 strong tendencies to aggress against others. 강한 경향, 어떤 강한 경향? 다른 사람들의 against 적대해서 aggress 분노를 표출하는 거. 뭔가 공격하려는 그런 강한 경향은 can yield. Yield도 알아놔야 되는 거야. 낳다라는 뜻이니까 야기시키다, 낳다. 야기시킬 수 있습니다. Beneficial outcomes. 이득이 되는 결과를 야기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한 라이벌을 다 잘라내는 거니까. 나 얘한테는 나만 구애 활동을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결국 결론은 암컷의 입장에서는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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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명, 세 마리를 데리고 이렇게 봤으면 좋겠는데 제일 힘이 센 애가 오는 족족 막 공격을 해. 그래서 다 쫓아버린단 말이야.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얘 하나밖에 안 남으니까 얘랑 뭐 짝짓기 해야지. 그런 겁니다. On the other hand, 반면에 위에는 이제 야생 동물의 뭐 동물적인 습성을 나타낸다면 이제 on the other hand, 반면에 living together in human society, 인간 사회에서 함께 산다는 것은 often requires, 뭐뭐를 요구합니다. 종종 뭐뭐를 요구하는데 restraining aggressive behavior. restrain 하면 억제하다 하니까 억제하는 것을 요구합니다. 공격적인 행동을 억제하는 것을 요구합니다. 내가 이 여자가 좋아. 근데 다른 남자가 이 여자한테 막 웃고 막 인사하는 거를 막 가갖고 막 때려. 그러면 당연히 안 되겠지. Being aggressive to others in response to every provocation. 공격적이 되는 것. To others. 다른 사람들에게 공격적이 되는 것. In response to 뭐뭐에 대응하여 every provocation. Provocation이 뭐였지? Provocation 가능성인가? Provocation 뭐지? Provocation 도발. 아, 도발이구나. 도발. 모든 도발에 반응해서 다른 사람에게 공격적으로 대응하는 것은 is definitely not adaptive. 분명히 not adaptive. 적응적이지 못합니다. 적응적인 행동이 아닙니다. 그리고 can greatly disrupt social life. 그리고 매우 방해할 수 있습니다. 엄청나게 방해할 수 있어요. 사회적인 삶을. 그러니까 남자친구, 여자친구 있다고 해서 내 여자친구한테 누가 이렇게 인사하고 뭐 얘기를 했어. 근데 그 사람들이 약간 그런 생각을 가질 수도 있는 거지. 아, 얘 남자친구보다 날 더 좋아하는 거 아니야? 어찌어찌 뭐 얘랑 헤어지라고 해볼까? 라고 그런 식으로 약간 도발을 하는 거야. Provocation. 여자친구랑 막 얘기를 하면서 남자친구 한번 흘끗 본다든지 씩 웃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도발을 했을 때 거기에 막 눈이 돌아갖고 막 가갖고 막 때려. <laughs> 그러면 결국은 또 이제 문제가 커지는 거지. For this reason, 이러한 이유로 it is clear that 이제 자주 나오니까 이 정도는 이제 기억을 해야 되는 거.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고 that 이하가 clear합니다. That 이하라는 것은 명확합니다. We possess, we possesses, 우리가 가지고 있다라는 것은 명확합니다. 우리는 뭘 가지고 있어? Effective internal mechanism, 효율적인, 효과적인, 효율적인 내적인 메커니즘, 기제를 가지고 있다는 것은 명약관화합니다. 명약관화 맞지?
For restraining anger and obvious aggression. 뭐를 억제하는 거야? 분노라든지 아니면 명백한 공격성. 명백하게 막 이렇게 패고 싶은데 그런 것을 억제하려는 그런 내적인 기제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 분명해. Such mechanism, 그러한 기제들은, 그러한 방법들은 are described, 묘사됩니다. 설명됩니다. Term 하면 용어니까 어떤 용어로 이제 설명할 수 있냐면 self-regulation, 자기 통제 혹은 자기 control. 뭐 self-regulation이나 control이나 둘 다 뭐 자기 규제, 자기 통제 이런 걸로 해석하면 되는 거야. 조절하다, regulate, 조절하다. 그러니까 자기 조절, 자기 통제라는 용어로 설명될 수 있습니다. 설명됩니다. 그리고 이 such mechanism, 이러한 기제는 refer to, 뭐뭐에 대해서 언급을 하는 건데, 뭐뭐를 지칭하는 건데, our capacity, 우리의 능력, 뭐 하는 능력, to regulate, 조절하는 능력, 많은 측면, 우리 행동의 많은 측면을 조절하는 능력인 거지. 뭐를 포함해서? 아까 나왔던 그 공격성을 포함해서 우리가 그 본능적으로 가지고 있는, 그래서 그 본능에 따라서 하려는 많은 행동들을 잘 조절하려는 그 능력입니다. 뭐가? Self-regulation, self-control이라는 그것이.